서울 수도권 6만 호 공공주택 공급 및 이재명 부동산 정책, 2026년 부동산 전망 여러분의 생각은?
빼고 청년 뭐 이런 거 빼면 우리가 갈 수 있는 게 얼마나 되냐 그거죠.
그래요?
이런 것들은 크게 의미가 없어. 왜 그러냐면 분양해봐야 아는 거라. 뭐 서울 오리온 자리도 분양을 실질적으로 해봐야 안다.
저는 압구정에 사는 사람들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솔직히 배가 아픈 이 상황에서 이 사람들이 실제로 지금은 뭐 부동산 지나가 보면 90억, 70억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근데 분담금, 세금, 그리고 보내야 될 그 시간, 뭐 그 사이에 뭐 전세자금이나 생활비 등등 했을 때 최종 계산은, 그리고 그게 뭐 10년이 다 걸릴지, 뭐 언젠가는 걔가 지금 90억이지만 또 뛰겠죠, 그게. 그때 플러스 마이너스 다 하고 나면 그 계산은 그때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지. 근데 이제 그 지금 갖고 있는 사람들이 영구적으로 갖고 갈 수 있는 사람 자체가 100% 중에서 몇 프로냐가 중요하고, 여기에서 30%는 갖고 갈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재명이가 세금 안 한다 안 한다 하지만은 시대적인 변화 때문에 보유세가 안 올라갈 수가 없어. 뭐 이재명이 아니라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국가 살림을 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거든. 그 돈을 축적할 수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한 방에 할 수 있는 것들을 손쉽게 국민들이 다수가 납득할 수 있는 부분에서 세금을 왕창 만들어내야 되거든. 여기서 찔끔찔끔 해봐야 표시가 안 나니까 쓰는데, 대표적으로 박근혜는 담배값 가지고 해버렸다고. 지금 이재명이 하려고 하는 거는 이제 우선 설탕세잖아. 예? 설탕세도 국민들 자체가 얼마나 동의하냐 안 하냐, 이제 명분은 되잖아요, 건강 차원에서. 그런데 이 기본적으로 부동산은 지금 소수가 지배를 하고 있잖아요. 핵심 지역들은 더 소수야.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세금 자체를 어떻게 충당을 하냐라고 했을 때는 다 고가의 주택 자체들을 그만큼의 보유세를 올리지 않고는 답이 없는 거야. 결과적으로 시대가 변하고 있는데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써야 될 돈들은 계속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보유세는 생각보다도 단계적으로 보면은 많이 올라가. 그러면은 여기 갖고 있는 사람들 지금이야 좋아. 그런데 갖고 있으면서도 소갈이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지. 여기서 보유세가 조금만 올라가도 못 버텨버린 사람들이 발생이 돼요. 아예 많은 사람들은 자식한테 뭐 증여도 할 수 있고 얼마든지 가능해. 수익이 기본적으로 있는 분들은. 근데 수익이 기본적으로 없는 젊은 층 자체도 마찬가지고 나이 드신 분들은 더더군다나 수입을 창출하기가 더 어려워졌잖아요. 그분들은 보유하기가 어려워. 여기서 보유세가 더 올라가면은. 그래서 그런 분들은 때 봐서 아마 전략적으로 고민들이 많을 거예요. 지금 팔아야 되냐, 좀 이따 팔아야 되냐.
그런 부분들이 지금 많고, 어쩌면은 지금 여기가 허가지역이 아니었다라면은 그런 분들은 다수가 정리를 했을 거예요. 그런데 허가지역이다 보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지금 갖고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고, 그런 분들은 보유세 자체가 변화가 왔을 때는 급매라도 내놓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 올 수도 있어요. 이재명 정부 말로 갈수록 고가주택들이 고민들이 많을 거예요. 그냥 액면으로만 보면 아예 돈 없는 사람이든 돈이 조금 있는 사람이든 부러움의 대상은 맞잖아요.
네.
그거 없으면 사람이 아니지. 어? 그런데 이제 이번에 6만원 발표한 것들, 6만원을 발표를 했을 때 종호 씨는 무슨 생각이 들던가?
한참 먼 얘기다. <laughs>
이제 내가 집이 있으니까 관심 없어졌어?
조금 관심도 떨어집니다.
관점의 문제인데 난 내가 갈 땐 없나? 없는 거.
원주는 무슨 생각이 들었어?
뭘로요? 6만 원.
6만원 발표하니까 주택공급.
공급한다고.
아무 생각이 없죠.
사람들이 이런 것들을 발표를 하잖아. 그러면 거기에서 자본력에 따라서도 생각이 틀릴 수도 있지만은 부동산 경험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도 판단이 틀려. 생각하는 방향 자체가 아예 틀려. 자본력이 있는 사람들은 용산이라든가 서울 의료원 이런 공급 대책 이런 지역 자체는 신경도 안 써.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그러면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신경 쓰는 거는 과연 뭘까? 그런 것들을 신경을 쓰는 사람들 소수가 정말로 이 꾼들이야. 그 꾼들이라는 표현 자체가 나쁜 꾼들이 아니라 돈 버는 냄새를 잘 맡는 사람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평생 돈 버는 기술이 발달이 많이 돼. 돈을 버는 사람들은 양도세를 사전에 생각을 안 해. 이게 돈이 되냐 안 되냐가 중요한 것이지. 양도세라는 것 자체는 내가 돈이 벌었을 때 내는 거거든. 지금 돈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일부는 부동산을 안 한단 말이야. 요즘에. 그 사람들이 하는 게 뭐야? 주식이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들 자체가 부동산 소유를 많이 안 갖고 있어. 왜 그럴까? 이 꾼들은 목돈이 묶여있는 것 자체가 마이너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50억, 100억짜리를 안 사요. 돈이 없어서 안 사는 게 아니라. 그러다 보니까 서울시장에 월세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짜리가 그래서 생기는 거거든. 중서민들이 감히 월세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짜리 그 생각, 상상이 돼?
보증금 빼서 주식으로 돌리고 자기는 월세 내고 이런 식으로.
그런다 그러더라고.
네.
주식을 크게 하는 사람이 월세로 산다고.
그냥 가성비라는 자체, 돈을 벌 줄 아는 꾼들은 그냥 가만히 잠자고 있는 목돈을 마이너스라고 생각해. 정말로 돈 벌 줄 아는 사람들은 모든 수익 구조 자체가 월 단위로 안 쳐. 연 단위로 수익 구조를 평가를 해요. 그거는 중서민들이 생각하는 방식이야. 그러니까 내 자산으로 얼마를 돈을 빨리 효율적으로 벌 수 있냐, 이 게임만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생각이 달라. 그래서 이런 주택 6만 호 발표를 하면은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근본적인 차원이 우리 일반인들하고는 차이가 있다고. 이게 우리 같은 경우도 부동산을 다양하게 정보 수집을 해서 하는 사람들이 생각이 틀려, 일반 부동산들하고. 용산이나 이런 것들은 뭐 한두 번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 세대수가 뭐 10,000세대 됐다가 6,000세대 됐다가 8,000세대 됐다가 그래도 10년 막 지나도 나오지도 않아. 이게 나와야 나오는 거야, 이건. 용산 업무지구가 현실적으로 어떤 형태로 개발이 되냐, 현실적으로 이건 최종 결정을 해서 분양 시점이 왔다라고 느꼈을 때 그 사람들이 보는 거는 이 주변이야, 주변. 여기서는 분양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이런 것들 차이가 아예 틀려. 이게 여기 몇 세대지? 분양가가 얼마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것만 따지는 거거든. 근데 꾼들은 어차피 정해졌고 분양가는 싸지 않을 거라는 건 단순해. 그러면서 여기하고 주변하고 비교를 하는 거지. 근데 도심은 그렇게 가는 거야, 도심은. 근데 이번에 발표한 지역 중에서 가장 꾼들이 관심 있는 지역은 과천하고 성남이야. 근데 과천 같은 경우는 삼기 신도시하고 주암지구 여기하고 차지하고면은 땅이 없어. 땅이 없으니까 경마장, 경마장하고 여기 조금 남았잖아. 주암동 조금 남았어. 근데 여기까지 하겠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여기에서 꾼들은 어디로 가겠어? 이 주변에 뭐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 이런 데밖에 없잖아. 이런 데를 선점하는 거야. 여기 개발하면서 여기 선점한 사람들도 많았어. 이런 거는.
저기만 싹 빠졌네요.
여기는 이제 주택이 있으니까 못 건드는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은 찬성도 안 하고 반발도 심할 것 같으니까 대부분이 다 농지만 갖고 하는 거야.
못 건드.
우리 신도시는 어디든지 신도시 개발 자체는 빈 땅 위주로 해. 80%가 빈 땅이야. 뭐 10%가 주택지고 10% 정도가 임야야. 임야도 크게 안 손대. 이게 신도시 특징은 임야에서 되는 게 아니야. 임야에서 대규모로 개발이 되는 거는 산업단지야. 성남도 마찬가지. 성남도 시청 옆에 여기가 다 되는 거거든, 여기가. 성남 같은 경우는 여기가 되면 이런 데가 이제 호황을 봐야 되는데 여기는 이미 빌라로 다 끝나버렸고, 성남 같은 경우는 여기가 개발이 되면은 의외로 어디가 뜨냐면은 이쪽이 떠요. 이쪽이. 이쪽은 정리정돈이 다 돼 있고, 모란은 정리정돈이 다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가격은 비싸거든. 이게 모란 같은 경우는 뭐 여기를 이제 도시계획을 한다든가 언젠가는 여기도 하게 될 거야, 사실은. 근데 가격이 만만치가 않은 동네지. 모란은 이쪽 개발보다 이쪽 개발이 그래도 쉬운 곳이야. 전통지상만 살려놓고. 아니 말로 과천 같은 경우는 이런 데는 발만 담궈놔도 결과적으로는 돈이 된다. 꾼들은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지. 이쪽 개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야. 이쪽도 이렇게 해서 여리에서 이 동네 빼고 여리에서 이 고랑청을 다 개발하는 거거든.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그나마도 비싼데 더 비싸지고, 예전에 내곡동이 개발이 되면서 가장 수혜를 받던 동네가 이 동네야. 이 동네. 뭐 세종의 마을 뺀다 하더라도 여기까지, 원래는 여기 빼고 여기까지 해버리면 좋은데, 그러면 이제 여기하고 여기하고 또 혜택을 좀 보지. 성인이라면 부동산에 관심들을 다 갖고 있어서 어디 분양을 정책적으로 한다라면 오래 걸린다는 것 정도는 다 알아. 거기서 생각이 딱 맞는 사람들은 돈 벌 재주는 자기가 갖고 있지 않아. 돈 벌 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은 그 다다음 단계를 생각을 하는 사람이 돈을 벌지.